고로쇠 나무는 이렇게 산 기슭에 깨끗한 곳에서 그늘진 곳, 그리고 옆에는 약간 시냇가에 흐르는 곳에서 잘 자랍니다. 나무는 단풍나무과에 속하는데요. 가을이 되면 또 그 잎이 단풍이 들어서 아주 예쁘고요. 단풍나무 이파리와 아주 비슷합니다. 골리수 수액을 나무에 구멍을 내야만이 그 수액이 흘러나온다. 그래서 옛날부터는 이것을 풍당이라고 했는데요. 풍당이라고 한 이유는 그 맛이 달달하다 하는 뜻이 있고요. 그리고 고로쇠 수액은 온도의 차이가 있어야지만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따뜻했다가 또 추웠다가 한열이 왕래가 되면 수액이 잘 나오는데요.